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주의력을 되찾는 법, 핵심만 짚어드립니다. 이 내용은 작가 매트 클라인과 닉 수시의 에세이 주의력 전쟁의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데요. 24시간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내 집중력을 지킬 수 있는지 그 전략을 알려주는 글이에요. 자, 첫째, 무한한 정보가 오히려 우리를 미치게 만든다는 거예요. 진짜 역설적이죠. 신화 속 오딘도 무한한 지식을 얻고 결국엔 광기의 신이 됐잖아요. 이게 현대에도 똑같아요. 우리 뇌는요, 한 번에 고작 서너 개 정도의 정보만 처리할 수 있대요. 심리학자 넬슨 코원이 한 말인데 이 한계를 넘어가면 우린 충동적으로 변하고 심지어는 큰 비극을 보고도 아무 감흥이 없는 정신적 마비 상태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. 둘째, 여러분의 주의력이 바로 여러분의 현실을 만듭니다. 혹시 그 유명한 보이지 않는 고릴라 실험 아세요? 농구공 패스 횟수 세는 데만 집중했더니 화면을 떡하니 가로지르는 고릴라를 아무도 못 봤잖아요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바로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이 우리의 현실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의력을 뺏긴다는 건 말 그대로 내 현실의 주도권을 뺏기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. 마지막으로 승리의 전략인데요. 의외로 간단해요. 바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무시하는 겁니다. 모든 걸 다 신경 쓰는 건 오히려 패배의 지름길이거든요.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것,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, 그리고 아예 무시할 영역, 이걸 딱 구분하는 거죠. 이건 그냥 외면하는 게 아니라 한정된 주의력을 가장 중요한 곳에 쓰는 아주 똑똑한 전략입니다. 결국 무엇에 주의를 기울이고 무엇을 무시할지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, 이게 바로 당신의 현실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